2. 등비급수. 첫 번째, 등비급수. 수열의 첫째 항부터 한없이 더하는 것을 급수라 했는데요. 그 수열이 등비수열일 때 등비급수라고 얘기합니다. 첫째 항 공비가 있겠죠. 둘째 항은 A1R, 셋째 항은 A1R제곱, 한없이 이런 게 더해지는 것. 이것을 등비급수라 합니다. 우리가 급수를 구할 때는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, 부분합을 구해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되죠. 자, 그러면 등비수열 합공식 R이 1이 아니라면 1-R분의 A1의 1-R의 n제곱입니다. 이것이 바로 SN입니다. 물론 R이 1이면 첫째 항이 0이 아닐 때 한없이 더해지니까요. 이것은 발산되겠죠. 그래서 R이 1인 경우는 생각하지 않겠습니다. R이 1이 아니라면 이제 이것에 대한 극한을 조사하셔야 되는데요. 이 n이 지수 자리에 있으니까 이 밑이 가분수, 즉 r의 절대값이 1보다 크면 이 자체는 발산합니다. 따라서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, 즉 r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그것의 무한대 제곱은 0에 수렴하니까요. 남는 것은 1-r분의 a1이 되겠습니다. 이 값이 수렴값이 됩니다. 이 조건일 때 급수는 수렴하고 그 값은 1 빼기 공비분의 첫째 항으로 수렴한다는 겁니다. 이것이 수능에서 프랙탈 기하학이라고 해서 평가 영역에 하나가 반드시 있습니다. 아주 쉬운 예를 하나 들면요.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1짜리가 있고요. 대각선의 길이가 있습니다. 이것은 루트 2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중점을 연결해서 정사각형을 만들고 세 번째도 한없이 그런 것을 계속 만들어 나갈 때 대각선들의 합을 구하시오라는 질문을 했다면 첫째 항 루트 2, 두 번째 항 이 대각선을 구할 때 닮은 비를 이용해서 지금 닮은 비가 2대 1이죠. 따라서 2분의 1 곱하면 이 길이가 나옵니다. 실제 길이를 구하지 않고 닮은 비를 이용해서 길이를 유추하는 게 더 빠릅니다. 그 다음 것은 거기에 또 2분의 1 곱하면 되겠죠. 이것을 한없이 더하면 이 대각선의 길이의 합이 나오는데요. 그것은 1 빼기 공비분의 첫째 항으로 하면 2루트 2라는 값이 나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어떤 이 넓이들을 더하라고 할 때는 닮은 비의 제곱을 곱해서 나가면 됩니다. 길이의 비, 닮은 도형에서 넓이의 비를 구할 때 길이의 비의 제곱에 비례하니까요. 그때는 공비의 제곱을 해서 공비를 잡아내면 됩니다. 다시 그 닮은 비의 제곱을 해서 공비를 잡아내시면 됩니다. 지금은 길이니까 닮은 비 자체를 그냥 공비로 잡아서 구한 겁니다.